다시 일 번 이게 기하적 확률인데요. 중요한 거는 지금 문제를 보면 여기에 뭐, 뭐 선분이 어쩌고 저쩌고 나오잖아.
네.
그래서 기하한 게 아니라 이 문제 풀이 과정에 기하가 등장합니다. 도형이 등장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삼 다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도형과 아무런 관계가 없어 보이잖아.
네.
맞죠? 근데 지금 기하적 확률에 들어와 있거든. 왜냐하면 이것도 풀이 과정 속에서 어, 기하적 확률을 활용합니다. 그 그래프들을 활용하고 그렇게 되는 건데 삼 다시 일 번 이런 문제를 잘 푸는 학생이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전혀 뭐 안 수학스럽잖아. 주어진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네.
그러니까 수학스럽게 표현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길이가 삼인 선분 에이비가 있대요. 그럼 요렇게 일단 그렸어. A, B. 맞죠? 그러면 이걸 우리가 수학스럽게 접근을 한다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걸 수직선의 일부로 보고 그러면 위치를 정해주는 거지. 어떻게? A는 영. 맞죠?
네.
B는 얼마? 삼.
삼.
이제 좀 수학의 영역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점 피큐를 잡는데 피큐를 랜덤하게 잡겠다는 거잖아. 맞죠? 그럼 P는 아무 때나 찍었어요. 그럼 P의 위치를 뭐라고 할 것이냐? X라고 할 거예요. 그럼 Q를 아무 때나 잡았어요. Q의 위치를 뭐라 할 것이냐? Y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그럼 지금 문제는 어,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피큐의 길이가 삼분의 일 에이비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에요. 맞죠?
네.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우리가 얼른 수학적 표현으로 빨리 바꿔야 돼. 어, 일단 요건 어때요?
삼, 어,
그렇죠. 에이비의 길이는 삼이니까 아, 요거는 그냥 얼마로 바꾸면 되겠어?
네. 일, 일,
일로 바꾸면 되겠죠. 맞습니까? 이건 일로 바꾸면 되겠고. 그 다음에 피큐의 길이를, 야, 피큐의 길이가 뭐야 하면 쌤, 눈 없어요. 그 재면 되지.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만 어, 시-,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 거리 어떻게?
Y 빼기 X, 어,
Y 빼기 X. 근데 P가 더 클지 Q가 더 클지 어떻게 알아? 지금 이 그림에서는 Q가 더 크게 해놨지만 어떻게 하죠?
음,
그래서 어려운 문제일수록 교과서 가장, 가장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개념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 거리 우리 이렇게 표현합니다. 맞죠?
네.
음. 그럼 엑스와이의 절대값이 엑스와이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오케이?
네.
그럼 이제 우리는 분모 찾고 분자 찾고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기하적, 이게 그림이 나와 있기 때문에 기하학적 확률이 아닙니다. 요소부터 우리가 기하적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럼 경우의 수라고 하는 거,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분모분의 분자잖아.
네.
맞죠? 분모분의 분자인데 이 문제 한번 봅니다. X, X가 가능한 거 지금 뭐 됩니까?
어, x는 그렇죠.
영보다 크고.
분모 분자인데 기하적 확률에서는 어떻다고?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로 접근을 하는 게 아닌 거야. 도형분의 도형으로 접근을 하는 거지.
네.
맞습니까? 그러니까 분모를 가만히 보면 어, x가요. x는 그냥 영과 삼 사이에서 자유롭게 찍히는데요.
네.
맞죠? 그 다음에 y 역시 어떤 거예요? 영과 삼 사이에서 자유롭게 찍힙니다. 동의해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요 밑에다가 한번 그려보면, 요 밑에다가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 일어날 수 있는 경우는 이런 거예요. x, y가 있으면 x가 영일 때 y가 영일 수도 있고요. x가 삼일 때 y가 삼일 수도 있고, x가 삼일 때 y가 영일 수도 있고, x가 영일 때 y가 삼일 수도 있고, x가 일일 때 y가 일일 수도 있고, 어? 일일 때 뭐 이일 수도 있고. 오케이? 그러면 분모 일어날 수 있는 경우는 뭐다? 이 무수히 많은 모든 점이라고 봐야 되겠고, 그 무수히 많은 모든 점을 모았더니 아, 무슨 도형이 되더라는 거예요.
네.
이 직사각형이 되더라는 거죠.
사각.
이제 기하적 확률 냄새가 슬슬 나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분모는 현재, 분모는 현재 여기에요. 여기. 분모는 여기에요. 그러니까 분자는 뭡니까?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사건이 이거잖아. 맞죠? 분자는 절대값 x 마이너스 y가 일보다 작거나 같아라. 그러니까 이걸 역시 부등식의 영역으로 나타내면 되죠. 오케이? 그러면은 어, 잔머리를 좀 쓰면 x 마이너스 y라고 쓰던지 y 마이너스 x라고 쓰던지 상관없잖아.
네.
맞죠? 근데 y 앞에 플러스 있는 게 좀 편하니까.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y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다 이렇게 되고, 그 y는 x 플러스 일과 맞죠? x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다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러면 이거 우리가 배웠던 부등식의 영역, 어떤 직선의 아랫부분이고 이거 어떤 직선의 윗부분이잖아.
음, 오,
맞죠? 그럼 그 직선들이, 아, 이 직선은 내가 파란색으로 표현하면 y절편이 일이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맞죠?
네.
그러니까 그 녀석의 아랫부분이고, 그 다음에 얘를 내가 빨간색으로 표현하면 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윗부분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러면은 여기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따지고 보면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확률은 무슨 색분의 무슨 색 되는 거지? 무슨 색 넓이분의? 아까 분모가 뭐였는데? 이거였잖아.
네.
그게 뭐였는데? 이 직사각형의 넓이였잖아.
전 검은색. 네.
맞죠? 그러니까 분모 이 까만색 사각형 넓이 분의 분자 빨간색 부분의 넓이.
빨간색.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기하적 확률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 선분으로 출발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알겠죠? 그러면은 그 넓이를 우리가 구해봤더니 어, 까만색 넓이는 뭐 구라는 거 쉽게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은 직접 구하는 것보단 빼는 게 낫겠지. 그러니까 요거 이고 이니까 이, 이, 사의 절반, 이 넓이 이고 이 넓이 이.
음,
그래서 빨간색 넓이는 오가 되겠네요. 구분의 오.
음, 네.
어렵지 않죠? 오케이.